이사야 6장 5절에도 이사야가 웃시야 왕이 죽고 성전에 가서 드디어 하나님을 바라보고 제단 숯불로 그의 입술을 찢어주고 그리고 그가 훌륭한 사역을 감당했잖아요. 사랑하는 여교육자 여러분, 오늘이 있기까지 마치 여인이 자녀를 생산할 때 산고의 고통이 있었을 때 귀한 아들, 딸을 탄생시키잖아요. 그동안 많은 어려움도 당했고 이야기하지 말아야 할 이야기도 했고 보지 말아야 할 장면도 많이 봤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역시 이사야 6장 5절에도 이사야가 웃시야 왕이 죽고 성전에 가서 드디어 하나님을 바라보고 제단 숯불로 그의 입술을 찢어주고 그리고 그가 훌륭한 사역을 감당했잖아요. 사랑하는 여교육자 여러분, 오늘이 있기까지 마치 여인이 자녀를 생산할 때 산고의 고통이 있었을 때 귀한 아들, 딸을 탄생시키잖아요. 그동안 많은 어려움도 당했고 이야기하지 말아야 할 이야기도 했고 보지 말아야 할 장면도 많이 봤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역시 이사야 6장 5절에도 이사야가 웃시야 왕이 죽고 성전에 가서 드디어 하나님을 바라보고 제단 숯불로 그의 입술을 찢어주고 그리고 그가 훌륭한 사역을 감당했잖아요. 사랑하는 여교육자 여러분, 오늘이 있기까지 마치 여인이 자녀를 생산할 때 산고의 고통이 있었을 때 귀한 아들, 딸을 탄생시키잖아요. 그동안 많은 어려움도 당했고 이야기하지 말아야 할 이야기도 했고 보지 말아야 할 장면도 많이 봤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역시 보면 드라마 중에서 이제 요즘은 전부 다 애완동물 가정에서도 강아지 기르잖아요. 그러면 가족들이 오손도손 앉아가 창에서 앉아가지고 밥을 먹고 올라가 먹고 하면 개들이 앉아서 어떻게 해요? 숟가락 하는 거 이렇게 보고 올리는 걸 이렇게 보고 이렇게 보잖아요.
언제 부스러기라도 떨어질까? 그 장면이 이 수로보니게 여인이 예수님과 대화하는 장면에서 연상이 되잖아요. 이거 뭔 말이에요? 그것만 바라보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에 헛된 것 바라보지 마세요. 인간, 명예, 돈, 권력 다 소용이 없습니다. 그렇게 좋아하는 돈도 주님 오시라 하면은 더 이상 돈의 위력은 없어. 그렇게 좋은 권력도 세월이 지나가면 다, 옛날엔 권불 10년인데 지금은 4년 5년이야. 아니 1년이야. 회장 1년이야. 헛된 것 바라보지 마시고 주님을 바라봐야 돼. 야고보 4장 15, 야고보 1장 15절에 보니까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하면 사망 날린다. 죄란 놈이, 욕심이란 놈이 내 마음에 들어간 에덴 동산에서 그것 때문에 폐가 망신됐잖아요. 그 좋은 천국에서 쫓겨나서 유리걸식하면서 인간이 저주받으니까 자연까지 저주받아서 땀을 흘리면서 실끈해서 열심히 파도 하루 세끼 제대로 못 먹는 인생으로 전락하고 말았잖아요. 이게 죄의 값이잖아요. 여러분 모두 다 믿음의 주인이 되신 예수만 바라보고 사람 바라보지 말고 권력 바라보지 말고 어떤 직분 바라보지 말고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 앞에 기도하고 주님의 도우심 속에서 합력해서 선하게 아름다운 열매를 맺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에 심령이 가난한 사람은 하나님만 의지해요. 사람은 누구나 다 의지할 것을 찾습니다. 산길이나 으슥한 곳을 홀로 걸어간다면 생각해 보세요. 그래서 막대기나 지팡이 아니면 장구상 같은 정도 그거 하나도 있으면 든든해요. 그러나 사실 그게 우리에게 무슨 유익이 있겠어요? 다윗 같은 성군도 어렸을 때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사무엘 선지자가 바로 사울이 잘못됨으로 그 사울 후임 왕으로 세우기 위해서 하나님이 사무엘 선지자에게 얘기했고 이새의 아들 중에서 기름 부으라고 했을 때 간다고 통보했잖아요. 그랬을 때 다윗도 정말 선지자 사무엘을 보고 싶어요. 그런데 그의 아버지가 뭐라 그래요? 너는 막내니까, 너는 해당이 무니까 들판에서 양이나 치라고 했어요.
얼마나 아버지가 원망스러웠어요. 그러나 그는 아버지 말에 순종했습니다. 근데 결과론적으로 다 빠꾸되고 들판에 있는 다윗을 불러서 기름 붓고 2대 왕으로 세웠잖아요. 근데 그때 다윗이 뭐라 그래요? 시편 27편 10절에 보면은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리라. 그 후 다윗은 부모보다 오직 하나님만 의지했잖아요. 사무엘상 17장 45절에 보니까 다윗이 블레셋 사람이 이르되 넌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곧 내가 모여가는 이스라엘 군대 하나님 이름으로 네게 가노라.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믿고 나가니까 한 방에 끝냈잖아요. 여러분들도 의지하지 못할 사람 의지하지 마세요. 사람은 이해관계에 얽혀 있습니다. 오늘 주오면 10가지, 100가지 잘해주다가도 한 가지 사람 털어놔서 어떤 사람 키워서 장가 시집 보냈는데 나중에 더 많은 걸 요구하고 끝까지 결국은 주인을 죽이는 그런 걸 많이 보잖아요. 그래서 오직했으면은 검은 머리 인생들 도와줄 것이 아니다. 왜? 사랑이 없으니까 그런 거예요. 죄악이 들어오니까 그런 거예요. 욕심이 잉태하니까 그런 거예요. 욕심 앞에서는 상하도 없고 의리도 없고 그동안에 뭐 돈 받은 거 없어요. 그래서 인간은 의지할 게 못 돼요. 전능하신 하나님만이 내가 의지할 것이고, 전능하신 하나님만이 내가 구할 것이고, 전능하신 하나님만 바라볼 때 하나님이 역사함으로 합력해서 선하게 아름다운 열매를 주렁주렁 맺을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이 말 쓰지 말아요. 심령이 메마른 이 세상에서 욕심만 가득합니다. 이제는 그 모든 걸 내려놓으세요. 심령이 가난한 자가 천국을 소유한다 그랬어요. 마음이 청결한 자가 하나님 본다 그랬어요. 오늘 이 시간부로 여러분들 모두 다 심령 천국, 가정 천국, 교회 천국, 삶의 천국 이루어져서 그 어디나 하나님의 나라 속에서 살아가는 한 회기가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부족한 종이 소도 없이 말씀드렸지만은 여교역자 30회기까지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임마누엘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여기까지 오게 하신 에벤에셀 하나님, 이제부터 30회 회장님 중심으로 모두가 다 똘똘 뭉쳐 사랑의 뜰 묶여서 하나님께 영광, 총회 충성봉사 각 교회에서 잘 섬기고 세상 속에 나가 빛과 소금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귀한 여교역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